삼월 팔일 화요일 사순절 여섯 번째 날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가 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좋은 병원이 되려면 그 병원에 가면 병이 잘 낫는다는 소문이 나야 합니다. 그래서 좋다고 소문난 병원에 많은 환자들이 모이는 것처럼 좋은 교회에는 많은 죄인들이 모입니다. 교회는 영적으로 병든 사람들의 클리닉입니다. 그러나 사람마다 병이 고쳐지는 시간은 다릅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는 사람도 있고 빨리 낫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종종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하면서 죄가 다 없어진 것처럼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나가시다가 세리인 알패오의 아들 레위를 보시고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레위가 하나님을 믿고 변화되면 얼마나 놀랍게 쓰임을 받을 수 있을까 하는 가능성을 보셨습니다. 레위는 예수님을 믿고 변화되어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제자가 된 후에 그는 백팔십 도 바뀐 삶을 살아갔습니다. 예수님은 의인이 아닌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를 부르시고 구원하셔서 우리가 참 제자로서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오늘의 말씀 제목은 이 죄인을 부르소서입니다.